안녕하세요. 말레이시아 유학 정쌤입니다. 말레이시아에 있는 다양한 대학들을 소개시켜 드리는데요. 오늘은 말레이시아에 있는 해외 대학 캠퍼스 중에서 중국 대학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이름은 샤먼대학교 말레이시아 캠퍼스입니다. 같이 알아볼게요. 이 대학을 소개하기 앞서서 중국 샤먼대학교의 랭킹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화면에 보시면 이천십구 년에서 이천이십 년 랭킹 기록이고요. 중국에 있는 대학 중에서는 십사 위를 차지하고 있고 세계 랭킹은 이백육십칠 위를 차지한 대학입니다. 이 중국에 있는 샤먼대학교가 말레이시아에 캠퍼스를 두고 있는데요. 보시면 모든 프로그램, 말레이시아에서 제공되는 프로그램들이 internationally하게 인정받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샤먼대학교의 위치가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제가 맵을 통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쿠알라룸푸르 공항이 있죠. 이 공항이 바로, 어, 샤먼대학교와 가깝습니다. 그래서 하단에 보이는 이 쿠알라룸푸르 국제공항과 샤먼 University가 한 십오 분, 이십 분 거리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샤먼 University에서 위에 보이시는 이제 우리 쿠알라룸푸르를 볼까요? 보시면 여기 위에 있죠. 그래서 쿠알라룸푸르와 이 학교까지는 한 삼십 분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학교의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제가 말레이시아에 있는 여러 대학교 중에, 어, 캠퍼스가 좀 잘 되어 있고 넓은 공간을 쓰고 있는 캠퍼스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중국 샤먼대학교 말레이시아 캠퍼스인 것 같아요. 홈페이지에 보이는 이 사진이 바로 중국 샤먼대학교 말레이시아 캠퍼스의 이번에는 샤먼대학교에서 어떤 과정들을 운영하고 있는지 알려드려 볼게요. 먼저, 어, 이 학교에서도 파운데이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파운데이션은 일 년에 세 번 이제 입학이 열리고요. 어, 여기에 좀 장점이라고 하다면 학비가 굉장히 저렴합니다. 특히 한국 학생들에게 장학 혜택을 주고 있는데요. 성적에 따라서 이 일 년 예비대학 과정이 한 이백오십에서 삼백만 원 정도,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공부를 할 수 있는 특장점이 있습니다. 실제로 이 샤먼대학교 예비대학 과정을 하고 나서 말레이시아에 있는 다른 대학의 일 학년 과정으로 입학한 학생 케이스가 있습니다. 어, 문과 과정 같은 경우는 뭐 경영이나 advertisement, 광고, 그 다음에 주요 볼만한 학과가 중국어 학과인데요. 말레이시아 대학들에서는 중국어, 이 언어학과를 운영하고 있는 대학이 거의 없어요. 근데 이 샤먼 대학교에서는 중국어 언어학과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입학을 위해서는 중국어 시험 점수도 필요하고 인터뷰도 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년 전에 입학했었던 한국 학생 사례도 있습니다. 문과 과정 같은 경우는 어, 삼 년 과정으로 다른 대학과 비슷한데요. 이공계 과정 같은 경우는 어, 일 년이 더 추가된 사 년 과정으로 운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사실 다른 대학에 비해서는 일 년을 더 해야 된다는 아쉬운 점이 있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학비적인 부분에 대한 메리트인 것 같아요. 말레이시아 대학의 학비가 보통 칠백만 원 또는 뭐 팔백만 원, 천만 원, 이공계 같은 경우는 천삼백, 천오백 이렇게도 올라가는데요. 이 샤먼대학교 같은 경우는 일 년 학비가 한 육백만 원 정도 선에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사 년을 공부한다 하더라도 다른 대학교에서 삼 년을 공부하는 것과 학비가 비슷한 느낌입니다. 특히 이공계 같은 경우는 빨리 졸업한다고 좋은 게 아니라 또 충분한 실습도 필요하고 또 지식도 필요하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이 사 년을 공부하는 게 많이 부담이 되지 않는다면 이 샤먼대학교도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외에도 어, 석사과정과 박사과정을 다양하게 운영을 하고 있고요. 샤먼대학교의 또 다른 좋은 점은 기숙사인 것 같아요. 한 달 기숙사가 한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 정도이고요. 그에 비해서 어, 시설이 굉장히 잘 되어 있는 편입니다.
자, 중국 샤먼대학교 말레이시아 캠퍼스 설명 잘 들어보셨나요? 어, 제 영상의 음성 파일 오류로 제가 음성을 따로 어, 이렇게 따서 입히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시월 이일에 샤먼대학 설명회를 진행을 했었는데요. 혹시 참여 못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 또 열릴 설명회에 어, 참여해 주시고요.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지금 이월, 사월 학기 입학을 어, 준비하는 학생들이 벌써 있습니다. 아이엘츠와 함께 비자 진행이 들어가니까요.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정쌤에게 언제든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